안녕하세요. 저는 학생의사 이태경입니다. 환자분 성함이랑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혈액배양을 위한 채혈을 할 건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동의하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혈관 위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압박대 묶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글러브 장갑을 무균적으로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배양통을 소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환자분 채혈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먼저 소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이상 넓은 부위 소독하겠습니다. 차가울 수 있습니다. 소독하겠습니다. 차가우실 수 있습니다. 차가우실 수 있습니다. 네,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포타딘 솜으로 마찬가지로 오 센티미터 이상 부위를 넓게 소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우실 수 있습니다. 차가우실 수 있습니다. 차가우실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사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 이제 채혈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끔하실 수 있습니다.
보호자분께서는 문지르지 마시고 오 분간 채혈 부위를 꽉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혐기성 통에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호기성 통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사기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액이 응고되지 않도록 충분히 흔들어 주겠습니다. 네, 환자분 채혈 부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지혈 잘 되었네요. 네, 이제 나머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자분 인적사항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이름, 성별, 나이, 채혈 일시, 환자 이름, 성별, 나이, 채혈 일시. 네, 이상으로 채혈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